안녕하세요, 오이자입니다. 오늘은 HP 8720 제품인데 이렇게 정상적으로 부팅이 돼 가지고 지금은 보고서 상태, 출력, 네, 이렇게 인쇄는 이제 정상적으로 됩니다. 출력은. 근데 여기 이제 복사기를 이용해서 복사를 하려면 복사가 이렇게 작동이 안 돼요. 안 되고 이쪽으로 들어가도 요 스캔 유닛이 작동을 안 합니다. 전혀 반응이 없어요. 미리 보기 기능도 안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파랗게 뜨고 프린트 오류가 또 뜹니다. 블루 스크린 뜨고 이렇게 오류가 떠요. 한번 다시 한번 껐다 켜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블루 스크린 뜨고 오류가 뜹니다. 그 문제는 이 스캐너 유닛 요 문제이기 때문에 요 스캔판을 교체하면 해결이 됩니다. 다시 껐다 켜볼게요. 부팅할 때 쭉 보면은 움직이다가, 네, 저기서 움직이다가 요 시점에 멈춰가지고 걸리는 거예요. 이게 움직이고 계속 자연스럽게 움직여야 되는데 이게 걸리면서 이렇게 에러가 뜨는 겁니다. 그래서 스캔 유닛 교체해야 됩니다. 정상 제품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정상 제품이고 요거 복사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바로 나와야 됩니다. 복사가 이게 정상인 거예요. 껐다 켜 보겠습니다. 네, 정상적인 거는 이 정도 부팅되고 이제 에러가 안 뜹니다. 이렇게 안에도 계속 움직여주죠. 스캔판이. 네, 여기까지 준비가 와야 돼요. 이 라인까지. 요 덮개 연 상태에서 껐다 켜보겠습니다.
네, 움직였다가 준비하고 빛이 나오면서 이렇게 유닛이 제자리를 정렬을 해야지 이제 정상적인 겁니다. 이렇게 요 기능이 돼야 돼요. 네, 이렇게 비교해 봤습니다. 그리고 블루 스크린 메뉴는 뭐 다양하게 뜰 수 있어요. 참고해서 저기 스캔판 문제인지 확인해 보시고 교체해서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